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오. 우리가 일반적으로 부르는 그 멜로디랑은 조금 다르죠. 네, 아니 이게 진짜 애절함을 넘어서 구슬픈 느낌이 들어요. 거게 음. 코게, 거게로 나를 넘겨주게. 아 잠깐, 어, 더 이상 듣다가는 진짜 네. 이게 눈물이 날것 같아요. 근데이 음. 정선아리랑이 유독 슬프고 애잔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어, 그렇죠? 그죠? 그렇죠. 네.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정선아리랑의 탄생 배경에 그 이유가 있는데요. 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응. 큐. 고려 말 고려 유신 일곱 명은 지금의 정선 거칠 현동에 은거하며 고려 왕조에 대한 충절을 맹세했고 이들은 고려 왕조에 대한 흠모와 고향에 대한 그리움 등을 한시로 지어 읊었다. 이후 한시를 풀이에 부르기 시작한 것이 정선아리랑의 기원이 됐다. 음 그래서일까 정선아리랑의 노랫말에는 그리움과 애절한 가사가 자주 등장한다. 이야 네. 아니... 응. 진짜 이해가 되네요. 음. 현대를 사는 우리들도 그 타지나 고생한다면 아, 향수병이 제일 힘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리고 당시 이 선비들도 그 산속에서 살기도 숨어서. 힘들고 음. 또 고향도 가고 싶고 어. 뭐 진짜 가족들도 보고 싶고. 음. 아, 근데 또 잡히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laughs> 그런 그렇죠. 거잖아요. 예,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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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라가 바뀌었는데 거기를 섬기지 않는다면 음. 그러 이건 반역죄잖아요. 그렇죠. 아, 이래서 더 슬픈가 봐요. 그죠 네, 맞아요. 그래서...